외모를 개선하는 아홉 가지 오일. 특정 식물성 오일을 국소 부위에 사용하면 위험할 수 있는 화학 물질을 사용하지 않고도 자연적으로 건강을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된다. 외모를 개선하고 싶은가? 다음과 같은 권장법들을 사용하면 가능한 일이다. 여러 가지 오일의 도움을 받아 더 나은 외모를 가꿀 수 있다. 빠른 속도의 효과를 원한다면 가장 좋은 방법은 적어도 일주일에 일 회씩 오일을 사용하는 것이다. 매일 사용하는 크림, 헤어 컨디셔너 또는 다양한 세럼에도 오일을 첨가할 수 있다. 일부 오일은 복용해도 된다. 외모를 개선하는 아홉 가지 오일. 일. 치아를 위한 참기름. 희고 건강한 치아를 원한다면 참기름을 사용해보자. 참기름은 많은 양의 종합 비타민산과 미량 원소들로 이루어져 있다. 참기름으로 가글을 하면 밝고 흰 미소를 지을 수 있을 것이다. 잇몸, 입 및 혀 조직을 빠르게 재생하는 데 도움이 된다. 이. 모발 성장을 촉진하는 히비스커스 오일. 모발이 가는 사람들은 히비스커스 오일을 사용하는 것이 좋다. 비타민씨 함량으로 인해 모발의 콜라겐을 높일 수 있다. 또한 모근을 강화하고 영양분을 공급하는 데 도움이 되는 아미노산을 함유하고 있다. 아미노산은 모낭에 새로운 생명을 부여하고 올바른 기능을 회복시키는 능력을 지니고 있다. 의심의 여지 없이 히비스커스 오일은 더 많은 양의 모발과 볼륨을 선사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삼. 눈썹 및 속눈썹을 위한 피마자유. 피마자유는 눈썹과 속눈썹에 훌륭하다. 피마자유를 지속해서 사용하는 것은 매우 유익하다. 피마자유는 세포의 대사 과정을 개선하는 데 완벽한 오일이다. 또한 피마자유의 스테아르산 및 리놀레산은 모발 건강에 귀중한 수분을 유지하여 건조해지거나 햇빛으로 인해 열을 받아 탈모를 방지한다. 사. 아마씨 오일. 신체 정화를 위한 재료를 찾고 있다면 아마씨 오일이 가장 좋다. 아마씨 오일은 신체에 있는 많은 유해 물질을 퇴치하는 데 가장 좋은 치료제로 여겨진다. 이 오일은 신체의 지방산, 비타민 및 칼륨을 공급하는 능력을 지니고 있으므로 섭취하는 것이 거의 필수적이다. 신체를 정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
이 오일을 일주일간 지속해서 섭취하면 신진대사 과정이 눈에 띄게 개선될 것이다. 아마씨 오일을 식단에 첨가하는 것을 주저하지 말자. 오. 티트리 오일. 티트리 오일은 여드름 퇴치의 가장 좋은 해결책 중 하나이다. 이 오일은 항염증, 항박테리아, 항곰팡이 및 항바이러스 작용을 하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다. 상처를 가능한 한 빨리 치료하려면 티트리 오일이 이상적이다. 여드름 치료법에 이 오일을 추가하거나 기름지고 문제가 많은 피부를 관리하기 위해 티트리 오일을 사용하는 것은 흔한 일이다. 육. 매끄러운 발을 위한 올리브 오일. 매끄러운 발을 가꾸고 싶다면 올리브 오일을 사용해보자. 올리브 오일은 얼굴 피부뿐만 아니라 신체의 모든 피부와 모발 및 손톱에 쓰기에도 훌륭하다. 자신을 관리하고 싶다면 올리브 오일을 사용하는 두 가지 방법 중 하나를 선택하면 된다. 가장 좋아하는 화장품에 첨가하거나 올리브 오일을 단독으로 사용해보자. 칠. 아몬드 오일. 아몬드 오일은 손톱과 큐티클의 훌륭한 옵션이다. 아몬드 오일은 피부를 재생하고 영양분을 공급하기 위해 매일 사용할 수 있다. 또한 이 오일에는 항곰팡이 및 치유 효능이 있다. 팔. 아보카도 오일. 아보카도 오일은 유리기로 인한 손상을 퇴치하는 데 도움이 된다. 아보카도 오일에는 다량의 비타민 E, D, A 및 식물 스테롤이 함유되어 있어 영양분이 풍부하고 더 부드러운 피부를 가꿀 수 있도록 돕는다. 이 모든 것들이 건조한 피부를 관리하고 얼굴의 조기 노화를 예방하는 데 이상적인 성분들이다. 구. 흉터용 천연 천수국 오일. 천수국 오일은 피부 흉터를 치료하는 데 훌륭하다. 천수국에는 소독 및 치유 작용을 하는 식물 스테롤, 사포닌 및 베타카로틴이 풍부하다. 또한 이 오일은 당단백과 콜라겐의 합성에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하여 흉터가 남지 않고 피부를 치유하는 데 도움을 준다.